네, 생활 속 건강 정보를 알아보는 건강 365입니다. 고령에서 어지럽고 가슴 두근거림이 있다면 이 맥박이 너무 느린 서맥성 부정맥일 수 있습니다.
관련 정보 건강 365에서 만나보시죠.
심장박동이 정상 리듬을 잃고 흐트러진 상태, 바로 부정맥입니다. 2013년 부정맥 환자는 18만 7천여 명으로 2011년보다 27% 늘었는데요. 환자는 늘어났지만 아직 이 병에 대해 잘 모르는 분들도 많습니다.
심방에서 발생하는 심방조기박동, 심실에서 발생하는 심실조기박동이 있고 이것들이 연달아서 분당 100회 이상으로 빠르게 생기는 빠른 부정맥으로 상심실성 빈맥이나 심실빈맥이 있습니다. 분당 60회 미만으로 느리게 뛰는 느린 부정맥으로 동기능 장애나 방실 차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 동율동이 사라지고 불규칙하게 뛰는 심방조동이나 심방세동이 있습니다.
맥박이 느린 서맥성 부정맥은 60대 이상 고령 환자가 대부분인데요. 환자들은 이런 증상을 호소합니다.
실신, 쓰러질 뻔한 반실신, 또 어지럼증, 또는 현기증, 그리고 피로감, 그리고 호흡곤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빈맥, 서맥 증후군에서는 두근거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실제 상황에서는 이러한 증상들이 혼재돼서 나타날 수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서맥성 부정맥을 빈혈, 저혈압으로 오인해 방치하면 수초 이상 심장이 정지해 사망에 이를 수 있는데요.
예, 심한 경우에는 인공심박동기 시술만이 유일한 치료법입니다. 그 방법을 설명드리면 쇄골하 정맥을 통해서 우심방 2 또는 우심실 첨부나 심실 중격에 조율 유도를 유치하고 앞가슴 피하 조직 아래에 심은 자극 발생기와 연결해서 필요시에 심내막에 전류를 공급하여 심장이 제대로 뛰도록 하는 시술입니다. 드물게 기흉, 조율 유도의 이탈, 감염, 혈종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령이 되면 심장의 전기 전달 체계에 고장이 날 수 있는데요. 서맥성 부정맥 개선할 순 없는 걸까요?
서맥성 부정맥의 근본 원인으로 죽상동맥경화증이 조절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흡연과 같은 죽상동맥경화증의 위험인자를 관리하기 위한 생활습관 교정 및 약물치료가 유일한 예방책입니다. 인공심박동기 시술을 받으신 이후에는 특별히 피해야 될 것은 없고 얼마든지 시술 전과 같은 일상적인 생활을 자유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서맥성 부정맥은 노화가 주요한 원인인데요. 고혈압 약물을 복용하거나 심장 질환을 앓은 경우에도 서맥성 부정맥이 잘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 365였습니다.